안녕하세요. 전주세발이 에이유테크 전주도청점입니다. 오늘 소개할 제품은 일반 전동 킥보드는 아니고요. 전문적으로 일하시는 대리기사님용으로 생각하시면 되고요. 이 제품은 사십팔 볼트 이십 암페어, 이십 암페어 배터리가 장착돼서 주행거리가 무려 사십에서 오십오 킬로미터까지 주행이 가능하고요. 그 모다는 육백 와트 모다지만 그 정격으로 출력은 한 팔백 와트까지 힘을 쓸 수 있는 모다가 장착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제품은 대리기사님들이 여태까지 일하시면서 그 전동 킥보드가 이랬으면 좋겠다라는 거를 다 방영해서 앞바퀴는 십 인치, 뒷바퀴는 팔 인치, 그래서 접었을 때 트렁크에 쉽게 들어가는 구조, 그런 제품으로 이번에 새롭게 만들었고요. 이 제품에 대해서 특징을 한 번씩 한 가지씩 알아보겠습니다. 에이유테크 레드윙 맥스의 제일로 좋은 장점은 뭐냐면, 이번에 최대 장점은 앞바퀴가 십 인치 튜브 타이어로 바뀌었다는 거. 그러다 보니 그 주행 중에 안정성과 승차감이 굉장히 개선됐고요. 앞에 쇼바 또한 십 인치 콜쇼바가 장착이 기본으로 돼 있어서 승차감을 굉장히 중요, 중요시 생각을 했고요. 그 다음에 안전을 위해서, 대리기사님들 안전을 위해서 앞바퀴 디스크 브레이크가 기본적으로 장착되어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우수한 제동력을 보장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앞에 라이트는 사 구짜리 십구 와트 라이트가 장착되어 있어서 굉장히 저녁에 밝고요. 좋은 시인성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. 이 라이트를 켜보면 라이, 라이트 또한 겁나게 밝고요. 아니, 굉장히 밝, 라이트가 굉장히 밝고요. 옆에 보시면 백색으로 데일라이트가 장착돼 있어서 저녁에도 대리기사님들 안전을 위해서 최대한 잘 보일 수 있게끔 나왔고요. 뒤쪽에 보시면 오렌지색 사이키가 기본 장착돼 있어서 돈 안 들이고도 더 이상 옵션을 추가 안 하셔도 충분히 기본 옵션 사용으로도 제품을 탈 수 있다는 점, 그리고 모타는 육백 와트 모타가 장착되어 있으나 맥시멈 팔백 와트까지 힘을 쓰니까 뭐 속도나 힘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. 이번에 나온 레드윙 맥스는 그 뭐야 유로휠 티엑스 육백처럼 삼성 배터리나 엘지 배터리는 아니지만 중국 배터리 이십 암페어 시인성 있는 배터리를 넣었기 때문에 그 안정성이나 이런 면, 전에, 면에서 굉장히 예전보다는 좋아졌다고 보시면 되고요. 이 제품의 단점이 있다면 핸들 폴-, 폴딩 부분가 단단한 고정을 위해서 이게 나사산식으로 돼 있어서 기사님 일하실 때 조금 불편하다는 거, 대신에, 대신에 굉장한 안전성은 확보했다는 거, 그거 말고는 이 제품에 대해서 뭐 나쁜 점이 없다고 보면 된, 저는 찾아볼 무결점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속도 또한 삼 단에서 이 정도 속도가 나오니까, 공회전 시 이 정도 속도가 나오고 있으니까 굉장히 뭐 일하시는데 뭐 나쁘진 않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에이유테크에서 새로 출시한 레드윙맥스 가격 또한 구십구만 구천 원 착한 가격으로 나왔으니까 매장 방문하시던지 아니면 인터넷 검색하셔서 레드윙맥스 검색하시고 전주세발이 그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. 이만 전주세발이는 물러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